일단 큐에이치디더블유엔 선수는 캐미를 사용하고 있고요.
캐캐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음, 캐미 이부키네요. 일단 동캐전은 좀 피하는 모습이고, Verloren 선수는 아무래도 큐에이치디더블유엔 캐미를 상대로 이부키로 충분히 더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요.
네.
잡기, 중발, 중발.
점프 통했고 잡기 낚시였습니다.
요새 큐에이치디더블유엔 선수가 폼이 상당히 좋아요.
예.
그 S리그에서도 활약상도 있었고 원래 피지컬이 좋은 선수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대공 귀신에다가 기본적으로 히트 확인 정말 빠르고, 그러니까 이 선수한테 저 점프는 안 됩니다.
네네.
점프 안 통한다고 생각하고 게임해야 돼요.
자, 기본기 통했죠?
아, 그러나 Verloren 선수의 그 경험치 그리고 이제 운영 능력이 좀 빛을 발하고 있어요.
네. 일단 게이지 플리건.
어허, 위퍼니시도
네, 거리 잘 보고 있었습니다.
약발 V스킬로 조금씩 밀어내고 있는 Verloren 선수. 아, 동작!
공중잡기로 대응을 해주네요. 쉽지 않은데.
그러니까 본인이 캐미를 쓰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캐미가 좀 괴로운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좀 알만하죠.
예. 근데 지금 Verloren 선수도 콤보 드랍을 한번 했고, 야, 이거 데미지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.
어, 야, Verloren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죠. 중손의 전탄 이후에 씨에이까지.
네.
어, 아주 고급스럽습니다.
확실히 끝낼 수 있는 체력이라고 판단한 거겠지만 대단합니다. 예. 어떻게 보면은 허무하게 라운드가 마무리가 됐죠. 세트가 마무리됐죠.
큐에이치디더블유엔은 어떤 공략으로 벨로렌을 상대를 할지요.
자, 뒤중손.
어, 범정차기 리필. 아, 이거 안 돼요.
어, 약간 낚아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확, 확실히 땅에 떨어진 걸 보고 버튼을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예, 낚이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찌됐건 이부키가 그, 그 바람배기가 좀 전진성이 있어서 캐논 스트라이크를 치기가 좀 좋다라고 하는데, 그걸 안, 그렇게 공략을 안 해줘도 지금 큐에이치디더블유엔 선수가 많이 좀 말리고 있거든요.
네네. 그렇습니다.
V스킬? 어, 이엑스크라이 마지막, 오이.
어, 이걸 또 건지려고 시도를 했어요.
대공! 그리고 나리쿤이 보여줬던 장면이죠.
네.
기본기 대공, 그 이후에 바람배기까지 연결해주고 있는 Verloren 매치 포인트 만들어냅니다.
Verloren 선수 운영에는 흠잡을 데가 없고요.
초반에 좀 위기가 있었지만 좀 적응을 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.
지금 다른 거보다 qhdwn 선수의 그 공격적인 운영이 조금 나, 나오기가 힘들어요. Verloren 선수가 좀 상대를 잘 굳히고 있어서.
네네. 많이 흔들리고 있죠.
네.
아까 전에 사용하지 않았던 V reversal 같은 것도 나오고 있고.
지금 Verloren 선수가 와, 똑같은 앉아중손 전탄 C로 마무리하고 있는 벨로렌입니다.
또 한 번. 네.
너무 좋은데요?
어.
이게
예.
제가 한 가지 짚어드리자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qhdwn 선수가 대공에 강하다.
네네. 네.
Verloren 선수 단 한 번도 앞점, 앞점프를 안 뛰었습니다.
그러네요.
네.
발이 땅에 뭐 레버 위, 그 대각선 위쪽으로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